씨알은 안 크더라도 마리수로 12마리가 나왔어요. 며칠 만에 섬에 나와봐요. 지금 바람이 아주 많이 붑니다. 저 멀리 쳐가지고 쭉쭉 흘리면서 낚시를 해야 재밌겠죠. 여러분들 배 타고 부속섬에 나왔습니다. 부속섬에. 여기가 어디냐? 악쟁이 뭐냐? 야, 바로 물었어요. 첫 캐스팅에. 첫 캐스팅에 이제 나왔어요. 첫 캐스팅에. 첫 캐스팅에 나왔는데 또 오늘도 첫 끝발이 개끝발 될까봐 겁납니다. 요즘에 얻어 걸리는 게 참 많습니다. 얘네들이 4일 동안 바람이 불어갖고 굶었는가. 첫 캐스팅부터 물어주냐. 물었다. 왔어. 원줄 시원하게 가져옵니다. 원줄. 아따. 그래, 물어라 오늘. 씨알이 근데 안 큽니다. 씨알이. 아, 고만고만하구만. 1kg. 아까보다 조금 작아요. 이게 한 3kg 하네요. 오늘 채비는요, 낚싯대 1.2띄고 닐 3000번에 원줄 3호에 목줄 2.5예요. 찌는 항상 보면 수심이 낮으면은 1.5고 수심이 조금 10m 넘어가면 2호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. 저는 채비는 나는 감성이 낚시하면서 채비는 막 그렇게 중요하다고는 생각을 안 하는데 고부력을 쓰든 저부력을 쓰든 잘하시는 채비를 하시면 돼요. 저는 오늘 1.25찌를 채워가지고 지금 1.5찌 채워서 반유동하고 있어요. 여기가 수심 지금 7m, 8m 나오네요. 7m, 8m.
다 고만고만해요. 씨알이 안 큰데 재밌네요. 나와주니까 재밌다. 지금은 본섬보다는 부속섬에 나가야 돼요. 부속섬에. 물도 세지도 않습니다, 지금. 조류가 조금 더 잘 가니까 수심을 더 줘야겠어요. 조류가 가면은 한 8m 정도 주고, 조류가 안 가면 한 7m 정도 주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. 바로 울잖아 또. 거짓말하고 다 고만고만해요. 다 고만고만해. 그래 나와주니까 재밌다. 나와주니까. 갑어는 뭐 없는 것 같고 물도 이쁘게 잘 갑니다. 빠르지도 않고 잠방잠방하니 낚시하기 참 좋게 갑니다. 한 가지 흠이 뭐냐면은 여기 역강이에요. 역강. 찌가 잘 안 보입니다. 찌가 역강이라서 이렇게. 여기는 낚시가 쉬워요. 그냥 던져놓고 흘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 흘려주면 지가 알아서 와서 묻습니다. 예. 헛방이네. 갑어가 있으면은 콘을 하나 끼우고 크릴을 끼웁시다. 요렇게 콘 하나 끼우고 크릴 하나 끼우고 멀리 캐스팅해가지고 해봅시다. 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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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지. 얘는 조금 굵은 것 같아요.
사이즈는 안 큰데 둥글둥글해. 얘는 고기가 맛있어 보여요. 둥글둥글하게. 멀리 있다, 멀리. 왔다. <laughs> 앞에서 고기가 안 물면 멀리도 던져보고. 앞에는 지금 잡어가 많이 있어요. 지금 바로 발 앞에도 아닌데 잡어가 많아요. 왔다. 없어. 한 마리만 괜찮고 다 뭐 35나 이런 것들이에요. 35. 다 그래 다. 그래도 뭐 크든 작든 뭐 나오는 게 뭐 좋은 거지 뭐. 나오는 거에 감사해야지요. 바다가 주는 만큼 잡아가면 딱 되는 거예요. 작은 거 주면은 작은 거 잡아가고, 큰 거 주면 큰 거 잡아가면 되고. 왔다.
이제 팔이 아프네요, 이제. 장어가 물었어. 아, 감성이네. 장어인 줄 알았더만 감성이네. 물고 꼼짝도 안 해, 꼼짝도 안 해. 자, 오늘 손맛 볼 만큼 봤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, 배 나옵니다. 철수합시다. 재미나게 낚시했네요. 재미나게. 씨알은 안 크더라도 마리수로 12마리가 나왔어요.